윤석열 대통령이 나토 정상회의 참석을 통해 핵심 산업인 원자력 발전과 방위산업에 대한 수출 외교를 본격화한다. 최상목 경제수석은 이십구일 스페인 마드리드 프레스센터 브리핑에서 윤 대통령의 이번 나토 일정의 경제적 의미를 원전과 방산 수출 등 대유럽 경제외교 본격화라고 설명했다. 최 수석은 폴란드, 체코 등 원전 사업자 선정이 임박한 국가를 대상으로 원전 수주에 총력을 기울일 것이라며 산업부 장관이 지금 체코와 폴란드를 출장 중이라고 전했다. 폴란드, 체코를 비롯하여 영국, 루마니아, 네덜란드도 정상회담에서 원전 수출이 논의될 것으로 전망된다. 안녕하세요. 주식하는 브람스입니다. 뭐 새로운 이슈 좀 없나 하고 주변을 둘러보았지만 실체가 불분명한 것은 거르고 거르다 보니 기승전 결국 또 원전이네요. 윤 대통령의 원전 외교가 시작되었는데도 오늘 원전주는 하루 종일 거래를 잠그는 모습이었는데 지수 조정을 핑계 삼았지만 결국 시간 외에 오른 종목은 대부분 원전주였습니다. 내일 삼십 일은 윤 대통령의 체코 대통령과의 정상회담이 있죠. 아마도 이번 원전 이벤트의 하이라이트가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그리고 지수는 일전에 말씀드렸듯이 브람스는 구간 숨고르기 조정 포함하더라도 일단 이천육백 포인트까지는 반등한다고 보고 시장을 관찰 중입니다. 미증시 영향을 전혀 안 받을 수는 없겠지만 인플레 관련하여 시장에 다시 큰 충격을 주기에는 이제 설득력이 별로 없어 보인다는 게 사실입니다. 지수 최저 찍고 삼 일 만에 백이십 포인트 반등하고 오늘 사십사 포인트 조정 받았지만 시장 주도 섹터의 흐름은 눈에 띄었지요. 제한적인 수급의 장이 아마도 바닥 박스 완전히 벗어날 때까진 이어질 텐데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 없이 실체가 확실한 정부 정책주가 가장 안전하지 않겠습니까? 브람스는 바닥 박스 구간 벗어날 때까지 원전, 로봇, 자율주행, 전기차 주력은 변함이 없습니다. 이제 유월장 하루 남았는데요. 아무쪼록 유월장 지수 최저점을 찍는 가운데 버티느라 애쓰셨습니다. 오늘도 차트 우량주 삼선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 구독자 천 명에 도달했는데요. 여러모로 부족함에도 변함없이 성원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편안한 저녁 되십시오.